안녕하세요. 엔드플랜의 마초입니다. 인공지능 업계의 시계는 유독 빠르게 흐르는 것 같습니다. 어제 주목받던 기술이 오늘은 옛 기술이 되는 건 흔한 일이니까요. 이런 격변의 시대에 AI 분야에 있거나 진입하려는 우리는 불안합니다. 무엇을 깊게 파야 할까? 수많은 기술 중 내 커리어를 어디에 걸어야 할까? 10년 뒤에도 살아남을 진짜 핵심, 그 본질은 무엇일까? 오늘 영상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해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I 시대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운영체제, 바로 NVIDIA의 CUDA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왜 구글, 메타, 오픈AI조차 결국 CUDA라는 생태계 위에서 움직이는지, 그리고 이 거대한 생태계를 이해하는 것이 어떻게 여러분의 커리어를 지켜줄 단단한 나침반이 될 것인지 그 본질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대 NVIDIA는 그래픽카드 시장의 절대 강자였지만 지금처럼 세계 산업의 판도를 뒤흔드는 거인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운명은 PC와 게임 산업에 큰 영향을 받았고, 그 당시 사람들에게 GPU는 오직 게임을 위한 고성능 부품일 뿐이었습니다. NVIDIA는 성공한 강자였지만 시대의 아이콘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들이 모든 것을 건 베팅을 시작합니다. 모두가 CPU clock 속도 경쟁에만 몰두하던 시절, 젠슨 황은 컴퓨팅의 역사를 바꿀 선택을 합니다. 당시에도 GPU를 범용 계산에 쓰려는 시도는 있었지만 개발자들은 끔찍한 기술적 어려움에 묶여 있었습니다. 과학 데이터를 그래픽 개념인 픽셀과 텍스처에 억지로 끼워 맞춰야 하는 연구를 가로막는 아주 거대한 장벽이었죠. 그래서 젠슨 황은 이 어려움을 해결할 방법을 찾기 위해 고심했고 결국 CUDA를 세상에 내놓습니다. 개발자 여러분, 더 이상 외계어를 배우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이미 아는 C 언어로 저희 F1 엔진을 마음껏 조종하세요 라고 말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 뒤에는 더 깊은 철학이 있었습니다. 당시 대세였던 개방형 표준 대신 NVIDIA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완벽하게 통합된 하나의 플랫폼을 직접 만들고 책임지는 길을 선택한 것이죠. 이는 개발자들이 겪는 파편화된 기술의 어려움에서 벗어나 오직 개발 그 자체에만 집중할 수 있는 최고의 환경을 제공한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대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NVIDIA는 지금도 매년 수십억 달러의 천문학적인 R&D 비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그렇듯 성공은 바로 오지 않았습니다. 2007년 CUDA가 나왔지만 5년간은 돈 먹는 하마처럼 보였죠. 그리고 2012년 마침내 그 베팅이 옳았음을 증명하는 사건이 터집니다. 당시 AI계 올림픽이라 불리던 이미지넷 경신대회가 있었는데요. 인공지능의 대부 제프리 힌튼 교수의 팀이 만든 AlexNet이 압도적인 격차로 우승을 차지한 겁니다. 이건 현대 AI 혁명의 시작을 알린 큰 사건이었는데요. 전 세계가 경악한 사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CPU로는 몇 년이 걸려도 불가능했을 이 엄청난 연산을 AlexNet은 오직 여러 개의 NVIDIA GPU를 CUDA로 엮어서 해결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젠슨 황의 위험한 도박이 천재 과학자의 아이디어를 만나 세상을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가장 먼저 이거 독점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시죠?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하지만 NVIDIA는 독점의 힘으로 시장을 억누른 게 아니라 하나의 안정적인 표준을 제시해서 AI 생태계 전체의 성장 속도를 폭발시켰습니다. 개발자들은 더 이상 파편화된 기술들 사이에서 헤맬 필요가 없었죠. 그럼 AMD 같은 대안은 왜 힘을 못 쓸까요? AI 개발은 칩 하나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경쟁사, 즉 NVIDIA는 수백만 개발자들이 쌓아올린 라이브러리, 커뮤니티, 노하우라는 거대한 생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그냥 더 좋은 칩이 나오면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쩌면 가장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뛰어난 하드웨어도 그 성능을 100% 끌어내는 소프트웨어가 없다면 무용지물입니다. CUDA는 NVIDIA 하드웨어의 모든 잠재력을 남김없이 끌어내는 유일한 열쇠와 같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구글이나 테슬라 같은 거대 기업들이 매년 수조 원을 쏟아부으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칩과 그것을 위한 자신들만의 열쇠를 동시에 만들려는 것인데요. 하지만 이들의 시도는 대부분 자사의 서비스에 최적화된 그들만의 리그에 머물러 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개발자를 위한 범용 생태계를 처음부터 다시 구축하는 것은 차원이 다른 문제이기 때문이죠. 오히려 이 거인들의 고군분투가 나머지 99% 개발자들에게 왜 CUDA가 대체 불가능한 표준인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AI 시대가 오기까지 수많은 사람들과 기업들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NVIDIA가 CUDA라는 단단한 토대를 만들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가 아는 AI 혁명은 오지 않았거나 훨씬 더 늦게 왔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닌 한 리더의 선견지명과 미래까지 꿰뚫어본 완벽한 전략적 승리입니다. 인트로에서 던졌던 질문, 내 커리어를 어디에 베팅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은 명확해졌습니다. 바로 이 흔들리지 않는 반석, 지금도 계속해서 진화하는 CUDA라는 거대한 흐름 위에 올라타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표준을 가장 확실하게 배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생태계를 창조한 NVIDIA가 직접 설계하고 가르치는 교육을 듣는 것이겠죠. 단순한 이론을 넘어 최신 NVIDIA GPU 환경에서 직접 실습하며 진짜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곳, NVIDIA DLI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영상을 클릭하시면 DLI 소개와 진행되고 있는 특별 이벤트 신청 방법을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다릴 필요 없이 DLI의 전체 강의를 바로 둘러보고 싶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이상 엔드플랜의 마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